할렐루야. 우리가 티비를 보면 수많은 연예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인기 있는 연예인들 주변에는 많은 팬들과 많은 기자들이 있습니다. 팬들은 연예인이 좋으니까 연예인 주변에 있고 싶어서 연예인 주변에는 수많은 팬들이 있는 것이고, 연예인 주변에 많은 기자들이 있는 것은 그들의 직업이 기자이기 때문에 연예인 주변에 항상 머무는 것입니다. 티비를 보면 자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을 만나서 악수하고 사인을 받는 것을 보고 그리고 기념 촬영하는 것을 볼 때마다 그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연예인에게 한번 안아보고 싶어서 한번 안아보면 그날이 평생 잊지 못할 자신의 기념일인 양 행복해하는 모습을 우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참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누군가가 나를 보고 싶어하고 누군가를 나를 생각하며 또한 누군가를 나를 생각해주고 또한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함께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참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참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도 많았다는 것입니다. 구월 삼십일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노화도에 축제가 있습니다. 전복 축제입니다. 축제를 하게 되면 이 축제 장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 것입니다. 축제의 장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가수를 보고 싶어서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연예인이나 또한 유명인사가 우리가 사는 이 지역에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면 연예인이나 유명인사를 만나기 위해서 시간을 내고 그리고 그 장소를 찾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찾아가는 이유는 뭘까요? 연예인이나 유명인사를 만나고 싶어하는 열정이 있기 때문에 그곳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나고 싶은 열정이 없으면 귀찮아서 아무리 유명한 연예인인들 그리고 대통령이 이곳에 온들 나는 관심이 없으면 그곳을 찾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연예인이나 유명 인사를 하나님으로 바꿔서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성도님들께 한 가지 질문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연예인이나 유명 인사를 보고 싶은 그런 열정만큼 하나님에 대한 열정은 있는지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고 싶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해 보고 싶은 그런 열정은 있는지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요, 사람들이 연애를 통해서 기쁨과 행복을 느끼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기쁨과 행복을 느끼며 삶을 살아가는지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오늘 노화방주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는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주일이기에 왔다가 예배가 끝나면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유명인사나 연예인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열정만큼이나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보고 싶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의 사건을 체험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열정을 갖기를 원합니다. 좀 전에 말씀한 것처럼 이곳에 윤석열 대통령이 온다 한들 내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관심이 없고 열정이 없으면 가지 않아요. 그러나 아무리 유명하지 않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이곳에 온다라면 맨발을 벗고서라도 그곳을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을 향한 그런 열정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고, 그래서 주님께 찬양하기를 사모하며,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성도님들에게 교회를 가는 이유에 대해서 질문한다면 성도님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주일날 아침에 만나서 왜 교회 가냐라고 물을 때에 성도님들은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요, 이렇게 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교회를 갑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내가 주일날 예배당에 갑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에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 때문에 예배당에 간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이 하나님 때문에 예배당에 나왔으니 성도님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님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가 드린 이 예배를 받아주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가 드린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까? 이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모두가 모든 관심을 하나님께 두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남유다 드고아에서 꿈나무를 재배하던 아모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아모스를 선지자로 세우시고 그 아모스를 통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변 국가에 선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 이 세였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는 사십 년이란 시간 동안 재위하면서 북이스라엘을 강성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국제무역도 활성화시켜 부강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부강하다 보니까 그곳에 혼합 종교, 아니, 종교 혼합주의가 팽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 국가의 모든 신들을 수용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 북이스라엘은 우상 숭배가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나타난 베델과 길갈과 브엘세바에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세 곳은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임했던 장소입니다. 베델은 하나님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곳이며, 길갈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수치를 극복한 장소이며, 브엘세바는 조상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번성을 약속받은 곳이 이 베델과 길갈과 브엘세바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세 곳은 변질이 되고 맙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 이전까지는 하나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이후로는 그 하나의 나라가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눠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모여야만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처음에 삼팔선이 되었을 때에 그 당시에는 철조망이 없어서 북에 있는 사람이 남쪽으로, 남에 있는 사람이 북쪽으로 자유롭게 왕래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시대가 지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여호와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야만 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백성들이 절기가 되면 이 남쪽에 있는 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남자라면 무조건 가야 한다라고 하는 왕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은 베델과 길갈에서 제사를 지낼 수 있도록 제단을 만듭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의 사람을 세워서 그 제사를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이 베델과 길갈은 우상을 숭배하는 곳으로 변질되고 맙니다. 하나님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이유는 뭐냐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죄악이 가득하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찾기만 하면, 여호와께 돌아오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 메시지를 선포하기 위해서 아모스를 선지자로 세우시고 그 아모스를 북이스라엘에 보내게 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모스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회개를 촉구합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상 숭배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사회는 빠른 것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 사람을 떠올리면 이 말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빨리빨리. 이만큼 한국 사람은 빠름을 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무엇이든지 빨리 이루려고 합니다. 성공도 빨리 이루려고 합니다. 성공만 바라보고 가는 것은 눈을 감고 달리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빨리 가는 것보다 올바른 길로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멸망의 길인 이 베델과 길갈과 브엘세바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길이 망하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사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찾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올바르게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우리가 사는 길은 오직 여호와 한 분뿐임을 기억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은 여호와를 찾으라고 하십니다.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십니다. 하나님은 멸망의 등불처럼 꺼져가는 이스라엘 향해서 여호와를 찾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아모스 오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는 이 말씀이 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만큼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찾으라. 나만을 생각하라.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고 완전한 힘이시며 지혜이신 하나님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 의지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찾고 그분을 만나기를 바라며 그분의 주신 그 은혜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찾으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나를 찾으라. 기쁜 일이 있을 때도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구원하겠고 너를 내가 살려주고 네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곳에 온 성도 모두가 어떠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만 찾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